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16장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난 다니엘 기도회 때 촬영 감독이, 헐리우드의 촬영 감독이 했던 간증이 기억이 납니다. 카메라 앵글로 잡을 때 16대 9, 잠언 16장 9절이죠. 우리가 그 창에 우리가 담을 수 있는 아름다운 영상을 담아내는 거죠. 그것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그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 수 있다. 그러면서 그 감독님이 했던 말씀 가운데 하나가, 우리 집에 창이 있는데 그 창에 커튼이 쳐 있다면 세상을 바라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커튼을 걷어야 된다. 그래서 그 커튼은 우리가 영적인 것들을 가리우는 커튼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나의 마음에 그 창에 커튼이 드리워지지 않도록 걷고, 또 다른 사람의 그 마음의 창에 커튼이 드리워져 있다면 그 커튼을 걷어서 아름다운 세계를 그 앵글로 바라볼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는 모든 길은 하나님의 인도 속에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감독님이 자기가 하는 짧은 기도를 소개했어요. 사랑합니다. 부탁합니다. 맡기겠습니다. 참 의미가 남긴 그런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거죠. 계속 감사하는 거죠. 잘된 일만 감사하는 게 아니라 나쁜 것도 감사하는 거죠. 그리고 부탁합니다. 간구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 거죠. 그리고 맡기겠습니다. 온전히 믿는 거죠. 100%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나아가자는 거예요. 자기는 매 순간순간마다 이 짧은 기도를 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기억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할 수 없는 어려움과 절망의 위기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은 나를 사용하시고 나의 걸음을 인도해 주신다라는 그런 고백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가는 모든 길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도록 오늘 우리가 해야 할 기도가 있어요. 사랑합니다. 부탁합니다. 맡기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기도를 하면서 여러분이 가는 모든 길에 걸음걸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아름다운 역사들이 나타나서 그 걸음걸음 이제 지나간 자리마다 아름다운 믿음의 흔적들, 사랑의 흔적들, 아름다운 그런 열매들이 맺어지고, 그래서 여러분의 발자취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멋진 발걸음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광야를 지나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부탁합니다. 맡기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걸어간 모든 자취마다 아름다운 그런 흔적들이 남겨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